지난 시즌에는 상대전에 열 개 서브 득점이 있을 정도로 상대전에 많은 서브 득점을 잡았던 선수입니다.
그만큼 지난 시즌 상대했을 때 아, 그 상승세 이유를 느낄 수도 있었고 이번 시즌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 누적 득점에서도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조재성. 오 번 자리 맞고 튕겨져 나갑니다.
아우, 서브 득점.
서브에이스.
자, 특히나 조재성 선수에게 지금도 회전이 많이 걸려서 볼의 왼쪽을 감아 때리잖아요.
네.
회전이 많이 걸리면서 휘어져 들어갔고요. 올 시즌 조재성에게 동기부여가 되는.
조재성 서브 득점! 조재성의 서브 에이스가 나왔습니다. 본인의 시즌 아홉 번째입니다.
그렇죠.
그 플레이가 나쁜 건 아닌데 그래도 레오나 조재성 서브 때 강하잖아. 근데 한
공격과 블로킹에서 전혀 할 수가 없어요.
OK금융그룹 조재성의 서브!
자, 서브 에이스죠.
오늘 경기에서 조재성 선수는 서비스 두 개째를 기록합니다.
최근 OK금융그룹이 이 상승세를 타는 이유 중에 레오 차지한 조재성 선수가 잘하는 것도 있지만은 서브가 또 잘 들어가거든요.
네, 그래요.
고요. 또 손태훈 선수도 이 손가락이 골절되는 그런 부상 중이기 때문에 어쩌면은 한상기 선수 베테랑 선수이기 때문에 또 오늘 경기 또 중요한데요. 점수 십 대 십. 좋은 조재성. 조재성의 서브 강서브 들어왔습니다. 자, 리시브 흔들리고 있죠.
아, 에이스.
서브 득점! 조재성의 서브 득점.
야, 원래 조재성 선수도 서브가 워낙에 좋은 선수지만 이 레오 선수가 이 서브 터져줄 때 이 조재성 선수까지 같이 터지게 되면은 어, 오늘 삼성화재 쉽지 않은데요.
이번 시즌의
김상헌의 시작도 좋습니다. 삼 대 삼. 조재성. 오, 들어갔어요.
안쪽이에요.
안쪽을 선언합니다. 아, 굉장히 아슬아슬하게 들어가는 모습인데요. 아, 마지막에 더 떨어졌네요.